자, 이런 식으로 판촉은 굉장히 이거는 사실은 병원으로서 할 짓이 아니죠. 그게 의사회에서도 이런 거 좀 하지 말자. 자, 한스바이오메드, 이제 문제 이제 그 제조사에서는 어떤 입장이었을까요? 한스바이오메드 홈페이지에 보면은 이제 입장문이 떠 있는데, 고객에게 많은 심려를 끼쳐드려서 이제 책임을 통감한다. 그리고 향후 유사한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내부 시스템을 철저히 조사 개선하도록 하겠다. 자, 이렇게 이제 입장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포름알데히드 이런 거는 이제 불검출됐다. 그리고 우리 회사 제품이 안전하다고 하더라도 인허가 과정에서 발생된 위법사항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겠다. 자, 이 얘기는 안전성에 대해서는 괜찮다라고 하는 어떤 전제를 끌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은 이제 식약처 입장하고 좀 차이가 있죠. 식약처에서는 아주 위험한 걸로 생각되지는 않지만은 앞으로 좀 더 이제 조사가 필요하다. 자, 이런 입장이고, 안전하다고 하는 걸 전제로 깔고서 이제 얘기를 하기는 좀 어려워요, 사실은. 지금. 지금 당장 확실한 거는 위법사항이 있긴 있으니까, 뭐, 그거는 뭐, 우리 행정처분 받겠다, 뭐 이제 이런 거죠. 그런데 형사처벌, 이런 거에 이제 뭐 갈 수 있지 않을까. 이거는 지금 잘 모르겠어요. 이게 검찰 고발이 되면은 그러면 형사처벌이 될 수가 있겠죠. 구월 달에서부터 이미 경찰서에서 계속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검찰로 넘어가서 기소가 되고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아마 제 생각에는 그 사법제도라고 하는 게 우리나라가 이런 일이 이렇게 있고 난 다음에 막바로 이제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경찰 조사를 하면은 그게 검찰에 넘어가기까지 보통 몇 달이 걸려요. 그게 검찰에서 법원까지 가는 또 얼마나 걸리느냐. 그 일 년 넘게 끄는 경우도 있거든요. 칠 년을 끄는 경우도 있어요. 자, 가습기 살균제 사건 알고 계시죠? 구십 년대에서부터 이제 계속 썼었거든요. 뭐 애경이나 뭐 이런, 뭐 에스케이케미칼 뭐 이런 데, 뭐 유공 뭐 이런 데서 마트마다 다 있었죠, 그때. 그거 뭐 집집마다 다 쓰고 있었고. 그런데 이제 영유아에 이제 폐질환이 생기면서 영유아 사망 사건이 무지무지하게 많이 일어났고, 이런 어이없는 사건에 대해서 아직까지 해결이 안 됐거든요. 민사든 형사든 계속 끌고 있어요. 처음에 이제 검찰에서 기소까지 가는 데만 제가 알기로는 육 년은 걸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것도 사실 이제 사법체계라고, 우리나라 이제 사법체계가 조금 문제가 굉장히 많은데, 법정으로 이제 간다고 하는 거 굉장한 참을성과 비용이 들어요. 그리고 환자분들이 돈을 써야 돼요. 그런 부분을 사실 이제 좀 기억하실 필요가 좀 있어요. 자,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렇고, 당사 제품을 이용한 고객에 대한 추적 관리 및 보상 체계를 강화할 것이다. 안전관리 대책을 수립하겠다. 원론적인 얘기잖아요. 그래서 벨라젤 담당자한테 이제 전화를 해가지고 이제 물어봤어요. 그래서 보상 체계 어떻게 할 거냐. 식약처에서 저희들이 이제 공문이 왔으니까 우리가 정식으로 이제 그거를 갖다가 조속한 시일 내에 보상 뭐 이제 방안 이런 거 갖다가 이제 하겠다라고 이제 했으니까, 그것이 과연 이제 환자분들에게 좀 이제 신뢰할 만한, 믿음직스러운, 되게 만족할 만한, 자, 이런 어떤 이제 체계가 이제 될 것이니 그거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벨라젤 보형물 같은 경우는 이제 비아이엘씨엘과 이제 엘러간 보형물, 이제 이때하고는 조금 달라서, 엘러간 보형물은 환자분들이 빨리 빼고 싶다, 자, 이렇게 하면은 예방적으로 보형물 제거라고 하는 건 학술적으로 근거가 없고, 어, 엔씨씨엔, 미국 암센터의 어떤 그 가이드라인하고도 안 맞는다. 예방적 보형물 제거, 이거는 없다. 그게 학술적인 책에 나와 있는, 논문에 나와 있는 거지만, 환자분들이 이거는 어떤 연관성이 명확하기 때문에 무서워하고 불안해하시고 하는 그 심리를 사실은 이제 의사로서 이해를 할 수가 있었어요. 벨라젤 같은 경우는 이거는 뭐가 틀리냐 하면 그런 위해성, 인체 내 어떤 위험성, 이게 질병을 일으킨다든지 하는 거에 대해서 지금 불확실하거든요. 제거를 한다고 하는 그 수술 자체가 수술로서의 이제 위험성이 또 있거든요. 수술 자체가 위험성이 있어요. 보형물 위험성이 만약 일이고 이거를 제거하는 수술의 리스크, 뭐 흉터, 뭐 마취, 또 이제 뭐 약을 써야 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다 이제 간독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모든 약에는. 그런 리스크가 일 점 이다 만약에 일 대 일 점 이면은 어떻게 되느냐. 재수술로 인해 가지고서는 환자가 보는 손해가 이걸 갖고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서 겪게 되는 어떤 리스크보다 더 적을 때, 그때 재수술을 갖다 이제 우리가 결정하게 되는 거죠. 저울질을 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재수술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당장 빨리빨리 뺍시다, 지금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은 이거는 지금 결단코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 사실상 이제 많은 병원들에서 지금 현재는 그런 기조를 좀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환자분들이 또 이해를 하시고, 식약처의 어떤 이제 그 추가적인 그런 어떤 공문은 사실은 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라고 봐야 돼요. 식약처에서 제품 회수 명령을 내린 게 십일월 십삼일이니까 저희 병원 같은 경우도 다 가져갔어요. 이게 한스바이오가 상장기업이거든요. 상장기업이라고 하는 거는 이런 어떤 사건들이 전부 이제 시세에 반영이 돼요. 그래서 주가가 이제 곤두박질을 쳤죠. 뉴스타파 이제 보도 이후로 한스바이오가 거래 정지가 난 걸로 알고 있어요. 회사가 이제 상당히 앞으로 좀 어려워지지 않을까, 이거는 제가 좀 걱정하는 부분인데, 왜냐하면은 회사가 만약에 파산한다거나 아주 잘못되면은 환자분들의 보상 이런 거를 요청할 수 있는 데가 없어요. 건강보험공단에서 이제 그 커버해주는 이런 영역이 아니거든요. 또 뭐 실비보험 무슨 삼성화재니 뭐 이런 데서 어떤 이제 그 커버해주는 영역도 아니거든요. 자, 이것을 국가에서 커버해주느냐, 만약에 이 보형물로 인해 가지고서는 피해를 안 봤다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피해 입은 사람들이 아주 무지무지하게 많이 일어났다고 하면은 그 국가에서 뭐 어디 보상해주면 그것도 아니거든요. 가습기 살균제 같은 경우도 국가에서 무슨 보상해주느냐, 안 해주거든요. 그 식약처에서 뭐 인증해줘가지고서는 이제 마트에서 다 팔린 거 아니에요. 그러나 그걸로 인해 가지고 사망 환자가 어, 애기들이 죽고 뭐 소아들이 죽고 뭐 이런 일이 일어났지만은 국가에서 그거를 보상한다던가 이런 일은 아직까지도 없어요. 지금 법 만든다고 막 이러고 있거든요. 그 법도 지금 뭐 저기 뭐 징벌적인 뭐 손해배상 뭐 이런 것들을 국회에서 된다 안 된다 막 이러고 앉아 있는 게 지금 현재 우리 수준이거든요. 사실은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제가 좀 마음 졸이면서 좀 보고 있는 게 있어요. 사실은 이 회사가 좀 버텨 주었으면 하는 좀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죠. 비아이에이엘씨엘과 벨라젤 사태의 차이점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실제 위해성이, 한쪽은 실제 위해 가능성이 증명되어 있었고 이쪽은 실제 위해 가능성이 증명되지 않아 있다라고 하는 것이 결정적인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유보적인 위치에 있는 거고요. 사실 이제 피아이피 사태라 그래가지고 이 피아이피 보형물에 대해서 제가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벨라젤 지금 사태하고 약간 유사성이 있어요.